겨울 썬캐쳐 스테인드글라스 만들기. 오늘의 준비물은요. 도안, 마분지, 색한지, 연필 2자루, 풀, 자, 가위, 클립은 생략 가능해요. 먼저 도안의 빈 공간 밑부분을 약 2cm 두께로 접어서 잘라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원의 중심이 될 부분, 컴퍼스의 누름못 부분에 표시를 하고 반지름의 길이는 8cm, 7cm 부분에 표시해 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구멍을 뚫어주세요. 마분지의 흰색 면이 뒤로 가게 하고 연필 한 자루는 누름못 역할, 나머지 한 자루로 바깥 원을 그려주세요. 원의 중심은 같게 안쪽 원도 같이 그려주세요. 그리고 가위로 원을 잘라내주세요. 반으로 접어 안쪽 원도 잘라내주세요. 원하는 도안을 잘라내주세요. 빈 삼각 도안에는 원하는 무늬를 직접 그려서 사용해 보세요. 도안은 총 2개가 필요해요. 원하는 색상의 색한지를 준비하고 아래에서 위로 올려 삼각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접어 다시 한번 삼각을 만들어줍니다. 벌어진 부분과 막혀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삼각을 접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벌어진 부분과 막힌 부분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. 도안을 올리고 클립으로 고정해 주세요. 클립은 생략 가능해요. 그리고 도안 모양 따라 잘라내 주세요. 도안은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약간 변형해서 잘라내도 좋아요. 완성한 색한지는 선대칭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데칼코마니처럼 대칭축을 따라 접으면 완전히 포개지는 걸 알 수 있어요. 세로 대칭축도 완전히 겹쳐져서 좌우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대각선 대칭축도 확인해 볼게요.
모두 대칭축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포개지면서 겹쳐지는 걸 알 수 있어요. 두 번째 색한지를 준비하고 삼각접기 3번 해볼게요. 벌어진 부분을 잘 확인해 주세요. 도안을 올리고 모양에 따라 잘라주세요. 분지의 흰색 부분이 뒤로 가게 하고 풀칠을 해주세요. 그 위에 색한지를 붙여주세요. 두 번째 색한지도 붙여주세요. 그대로 사용해도 좋고 원 바깥 부분을 오려내도록 할게요.